네, 지난주 한 중국 기업의 직원 오천여 명이 온 데 이어 수학여행단을 포함해서 앞으로도 수천 명의 중국 관광객이 방한할 예정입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중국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들이 한국으로 단체 수학여행을 왔습니다. 지난 십 일 입국한 수학여행단을 시작으로 다음 달 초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 모두 삼천오백여 명이 입국합니다. 최근 삼 년 내 단일 수학여행 단체로는 가장 큰 규모입니다.
대규모 중국인 관광은 연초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중국 건강식품 기업의 임직원 오천여 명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역사회 감염 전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어가는 지금이 입국 제한을 통해서 위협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에 닷새 만에 오십만 명 이상이 참여했습니다. 북한을 비롯한 인접국을 중심으로 중국인 입국을 금지했다는 보도가 나오는 가운데 청와대는 아직 입국 금지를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짚어보겠습니다. 출입국 관리는 법무부 소관입니다.
아직까지 중국발 입국 금지 조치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실효적으로 생각합니까?
오늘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한 탄핵안을 제출합니다.